사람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하려 했습니다. 나는 유능해. 나는 대단해. 라고 외치며 세상의 박수갈채를 갈구하죠. 마치 무대에 선 배우처럼 모두에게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속은 더 소란스러워집니다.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 인정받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끊이지 않죠. 밤늦도록 SNS를 확인하며 다른 사람들의 화려한 삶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얻어야만 비로소 행복해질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온 힘을 다해 능력을 증명하려 애써도 돌아오는 건 허탈함과 공허함뿐일 때가 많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타인의 시선이라는 거대한 감옥에 갇혀 살았던 것은 아닐까요? 자신을 과시하고 능력을 증명하려고 애쓸수록 역설적으로 사람들은 우리의 뒷모습에 다른 시선을 보내거나 속으로 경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모두에게 인정받고 싶지만 그 과정에서 오히려 진정한 자신을 잃어버리는 셈이죠. 여기 자신의 유능함을 굳이 증명하려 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화려한 명함이나 비싼 옷 대신 그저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자신을 과시하기보다 주변의 작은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그 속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놀랍게도 그의 얼굴에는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평온함이 가득합니다. 그의 눈빛에서는 조용하고 깊은 만족감이 느껴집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과 내적 평화가 함께 존재할 때 얻을 수 있는 진정한 아름다움이죠. 타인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쓰는 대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도 가면을 벗어던지고 진정한 당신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빛나는 존재니까요. 외부의 인정이 아닌 내면의 평화가 당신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